간편하게 쓱 신기만 해도 폭신폭신 날아갈 것처럼 가볍게 사뿐사뿐 걷기만 해도 무려 4중구조 충격흡수 시스템으로 걸을 때마다 확실한 충격 흡수. 발목, 무릎, 허리까지 편안하게. 포근한 고급 보아털이 발바닥 전체를 감싸주니까 항상 뽀송뽀송 따뜻한 발. 불편하고 발 시리고 미끄러지는 낙상 위험 걱정하지 마세요. 접지력 뛰어난 생고무창. 이중구조 미끄럼 방지 설계로 앞에서 한 번, 뒤에서 한 번 뛰어난 미끄럼 방지 효과. 신고 벗기 편리한 고급 소재 고리끈 구조. 특수 뒤꿈치 쿠션으로 충격 흡수와 발의 밸런스까지 유지해 주니까 실내에서도 포근하고 편안한 발. 뛰어도 층간소음 걱정 NO! 야외에서도 걸을 때마다 충격을 흡수해주고 보아털로 따뜻하게. 16년 신발 전문 브랜드의 장인 정신으로 탄생한 보폭스 발편한 보온 건강 신발.
어디서나 항상 발이 편안하고 따뜻한 신발 없을까 고민하셨던 분들 지금 주목해주세요. 신을 때도 쓱, 벗을 때도 쏙! 정말 쉽고 편리하지만 무려 4중구조 충격 흡수 시스템으로 말랑말랑 걸을 때마다 충격을 흡수해주고요. 발바닥 지압 효과와 발의 균형을 잡아주고 포근한 보아털이 발바닥을 따뜻하게 감싸주니까 실내에서도 야외에서도 어디서나 편안하고 따뜻하게 신어보세요. 특히 어르신들 미끄러지는 낙상사고 위험하잖아요. 바닥면의 특수 미끄럼 방지 설계로 앞에서 뒤에서 이중으로 잡아주니까 미끄러짐 걱정 덜어줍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셔서 편안하게 신어보세요.
첫째, 어디서나 편안하고 따뜻한 건강 신발. 신을 때는 쓱, 벗을 때는 쏙! 폭신폭신 날아갈 것처럼 가볍게. 포근한 고급 보아털이 발바닥 전체를 감싸주니까 항상 뽀송뽀송 따뜻한 발. 둘째, 운동화처럼 편안한 충격흡수 시스템. 딱딱하고 불편한 슬리퍼 절대 아닙니다. 고성능 운동화의 편안한 쿠션감. 무려 4중구조 충격흡수 시스템으로 걸을 때마다 확실한 충격 흡수. 발목, 무릎, 허리까지 편안하게.
셋째, 편안한 발을 위한 인체공학적 설계. 고아털 속 인솔에는 발바닥 지압과 밀림을 방지해주는 돌출 디자인. 특수 뒤꿈치 쿠션으로 충격 흡수와 발의 밸런스까지 유지해주니까 뛰어도 층간소음 걱정 NO! 난방비 걱정 다운! 사무실에서도 가게에서 일할 때도 산책, 나들이, 장보러 갈 때도 언제 어디서나 편안하고 따뜻하게.
신고 벗고도 편하고 쿠션감도 좋으니까 매일 이것만 신고 다녀요.
보폭스 발편한 보온 건강 신발. 남성용 네이비 그레이, 여성용 네이비 연 그레이. 색상, 사이즈만 선택해주세요. 기존가에서 대박 할인된 저가 29,900원. 1+1 두 세트 주문하시면 5,000원 더 할인된 54,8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